안녕하십니까? 뉴스입니다. 최근 대한민국 국방력이 인구 감소 문제로 인해 위기에 직면했다는 소식입니다. 급격한 병력 감소로 인해 부대 해체와 통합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군의 병력은 45만 명으로 6년 만에 11만 명이나 줄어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사단급 이상 부대 17곳이 해체되거나 통합됐고, 전방 부대의 작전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병력 감소의 주요 원인은 저출산입니다. 현역 판정 기준을 완화하고 있지만 병력 감소세를 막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또한 병사 월급 인상 등으로 인해 간부 지원율이 절반 수준으로 급락하며 인력난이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군 확대와 민간 인력 활용 등 다양한 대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국방력 약화가 현실화되는 상황에서 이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